영상에 앞서 제발 제발 구독 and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경기는 추석 연휴 때 펼쳐졌던 몰빵 경기입니다. 추석 연휴간에는 총 4게임을 했고 그중 2게임은 몰빵 경기를 했었습니다. 경기의 편이 나누어졌을 때 제가 속한 성공팀의 전력이 떨어져서 이길 수 없을 듯한 경기였습니다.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경기 시작합니다. 득점 장면 위주로 편집했습니다. 안타 못 치면 안 나올 수도. 첫 타자는 승효 경도. 삼진 키읔키읔. 1사 주자 3루에서 세 번째 타자 투수를 넘기는 타구. 이게 행운의 안타가 3루 주자 홈인. 스코어 1대0. 네 번째 타자 좌전 안타. 다음 타자는 볼넷으로 1사 만루. 다섯 번째 타자 삼진 2사 만루. 결정적 순간에서 타자는 사야조 쳤습니다. 우전 안타가 될까요? 아님 우땅이. 자세히 보면 확실히 발이 빨랐죠. 키읔. 주자 2명 들어옵니다. 스코어 3대0. 이 점수가 엄청난 역할을 보고 있냐? 더티리. 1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두 번째 타자 좌전 안타. 주자 2루에서 세 번째 타자 우전 안타. 2루 주자 홈인. 스코어 3대1. 다시 주자 2루에서 네 번째 타자 쳤습니다. 공이 쭉쭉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입니다.
상대가
스코어는 3대3 동점입니다. 알 수 없군요. 이 경기는 다음 타자는 삼진. 2회 초 첫 타자로 삼진. 2회 말 두 번째 타자 삼진. 3회 초 첫 타자는 실책으로 출루. 1사 주자 2루에서 세 번째 타자 바가지 안타. 2루 주자 홈으로. 스코어 4대3. 주자 1루에서 타석엔 사야조. 전 타석에 2타점 안타. 다시 쳤습니다. 좌전 안타. 벌써 멀티히트. 2사 주자 1, 2루에서 여섯 번째 타자로 떨어지는 볼을 절묘하게 중전 안타. 주자 2사 만루. 일곱 번째 타자 2루수를 가르는 안타. 주자 2명 들어옵니다. 2사 주자 2, 3루에서 여덟 번째 타자 승효 경도. 좌전 안타. 다시 주자 2명 들어옵니다. 과연 승기를 잡은 건가요? 3회 말 성공팀에서 벌써 투수를 교체했습니다. 첫 번째 타자 2루수를 가르는 안타. 다음 타자는 몸에 맞는 볼로 무사주자 1, 2루. 세 번째 타자 중전 안타. 2루 주자 홈인. 주자 1, 3루. 투수 1루 견제. 앞 빠졌습니다. 그 사이 3루 주자 홈인. 1루 주자는 3루까지 타자 쳤습니다. 중전 안타. 3루 주자 홈인. 타자 주자 2루로 뛰다가 아웃됩니다. 중계 플레이가 좋았군요. 다섯 번째 타자 낫아웃. 여섯 번째 타자 우전 안타. 다음 타자는 볼넷으로 2사 주자 1, 3루. 여덟 번째 타자 헐공인. 2사 2 3루 주자 홈인. 삼진. 4회 초 첫 번째 타자 우전 안타. 1사 주자 3루에서 세 번째 타자 3루 땅볼인데 1루 송구 실책으로 3루 주자 홈인. 4회 말 첫 번째 타자 좌전 안타. 2루타. 두 번째 타자 삼진. 세 번째 타자 좌중간을 가르는 안타. 주자 홈인. 2사 주자 3루에서 다섯 번째 타자 좌전 안타. 3루 주자 홈인. 여섯 번째 타자 1루 주자 2루로 도루를 포수 승효 경도 강견인데 역시 잡았습니다. 5회 초 말공팀 투수가 교체되었습니다. 첫 번째 타자 삼진. 5회 말 1사 주자는 실책으로 출루. 세 번째 타자 우전 안타. 완전히 갈라서 1루 주자 홈인. 타자 주자는 3루까지. 2사 주자 2, 3루에서 여섯 번째 타자 타구가 정말 장난들이 아니네요. 장타입니다. 주자 2명 들어옵니다. 6회 초 첫 번째 타자 승효 경도 볼넷으로 출루. 주자 2루에서 두 번째 타자 좌중간을 가르는 안타. 2루 주자 홈인. 스코어 11대 12. 세 번째 타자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타구 잡아서 3루로 던집니다. 대단한 송구입니다. 2루 주자는 3루에서 아웃. 타자 주자는 2루. 네 번째 타자 중전 안타. 3루로 송구했는데 빠졌습니다. 주자 홈인. 12대 12. 다섯 번째 타자 좌전 안타. 주자 1, 3루. 여섯 번째 타자 2루수를 살짝 넘기는 안타. 3루 주자 홈인. 스코어는 13대 12. 일곱 번째 타자 사야조. 1사 주자 2, 3루. 2루 땅볼. 타점을 기록합니다. 오늘 경기 3타점을 기록하는 사야조. 2사 주자 2루에서 여덟 번째 타자 유격수를 넘기는 안타. 2루 주자 홈으로. 스코어 15대 12. 아홉 번째 타자로 행운의 바가지 안타. 2사 주자 1, 2루에서 11번째 타자 승효 경도. 좌전 안타. 2루 주자 호민. 엄청난 공격력을 보였던 성공팀. 6회 말 첫 번째 타자 중견수를 넘기는 안타. 3루타. 1사 주자 3루에서 세 번째 타자 우전 안타. 3루 주자 호민. 네 번째 타자 유격 땅볼 아웃. 다섯 번째 타자 중견수 플라이 아웃. 경기는 다음 회로 넘어갈 뻔했으나 경기 시간이 2시간 10분이 지나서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제가 속한 성공팀의 승리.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많은 힘이 됩니다. 용병야구는 부주야용병, 사야 하이라이트는 사야조. 끝.